우리 친구들 안녕! 오늘은 칠월 십일일 키즈누리 예배 시간입니다. 오늘의 말씀각을 전도사님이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각은요, 여기 여기 붙어라 입니다. 우리 친구들 밖에서 놀 때 많이 하지 않았었나요? 여기 여기 붙어라. 그러면 많은 친구들이 와서 붙고 붙고 해서 같이 놀 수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여기 여기 붙어라 했을 때 딱 붙은 한 사람이 나옵니다. 오늘 말씀 기대해 주세요. 하나님을 초대해요. 찬양하면서 오늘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을 초대해요. 마음 다해 하나님 높이 높이 찬양해요. 전능하신 나의 하나님, 영원하신 나의 하나님, 목자 되신 나의 하나님, 신실하신 나의 하나님. 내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을 초대해요. 마음 다해 하나님 높이 높이 찬양해요. 전능하신 나의 하나님, 영원하신 나의 하나님, 목자 되신 나의 하나님, 신실하신 나의 하나님.
전능하신 나의 하나님, 영원하신 나의 하나님, 자되신 나의 하나님, 신실하신 나의 하나님.
하나님, 코로나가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더 이상 확진자가 생기지 않게 해주세요. 점점 코로나가 사라져서 줌으로 예배드리지 않고 교회에서 친구들과 함께 예배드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필요할 때만 찾고 평소엔 찾지 않는 것을 용서해 주세요. 오늘 하나님 말씀 귀 기울이게 해주시고 이번 한 주도 건강하게 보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손잡은 우리 하나 되어 오직 한 분 하나님을 섬길 때 주님 지으신 이 멋진 세상 하나님 나라 될 거예요. 찬양하는 소리가 온 땅을 채우고 높으신 주 영광 온 하늘 가득 넘치네. 함께 손잡은 우리 하나 되어 오직 한 분 하나님을 섬길 때 주님 지으신 이 멋진 세상 하나님 나라 될 거예요. 함께 손잡은 우리 하나 되어 오직 한 분 하나님을 섬길 때 주님 지으신 이 멋진 세상 하나님 나라 될 거예요. 찬양하는 소리가 온 땅을 채우고 높으신 주 영광 온 하늘 가득 넘치네. 함께 손잡은 우리 하나 되어 오직 한 분 하나님을 섬길 때 주님 지으신 이 멋진 세상 하나님 나라 될 거예요.
이제 다 함께 칠월의 암송 구절을 암송해 볼까요? 사자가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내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창세기 이십이 장 십이 절 말씀. 아멘.
사자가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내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아, 창세기 이십이 장 십이 절 말씀. 아멘. 오늘 키즈누리 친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이십사 장 십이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전도사님과 한 절씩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도사님이 먼저 읽도록 할게요.
그는 기도하였다. 주님, 나의 주인 아브라함을 보살펴 주신 하나님, 오늘 일이 잘 되게 하여 주십시오. 나의 주인 아브라함에게 은총을 베풀어 주십시오. 제가 여기 우물 곁에 서 있다가 마을 사람의 딸들이 물을 기르러 나오면 제가 그 가운데서 한 소녀에게 물동이를 기울여서 물을 한 모금 마실 수 있게 하여 달라 하겠습니다. 그때 그 소녀가 드십시오. 낙타들에게도 제가 물을 주겠습니다 하고 말하면 그가 바로 주님께서 주님의 종 이삭의 아내로 정하신 여인인 줄로 알겠습니다. 이것으로서 주님께서 저희 주인에게 은총을 베푸신 줄을 알겠습니다. 기도를 미처 마치기도 전에 리브가가 물동이를 어깨에 메고 나왔다. 그의 아버지는 브두엘이고 할머니는 밀가이다. 밀가는 아브라함의 동생 나홀의 아내로서 아브라함에게는 제수벌 되는 사람이다. 아멘. 우리 친구들, 요즘에는 코로나로 인해서 밖에서 친구들을 만나고 뛰놀고 이러는 게 어렵지 않습니까? 우리 예전엔 이렇게 하고 놀았잖아요. 여기 여기 붙어라. 오늘 말씀을 보니까 여기 여기 붙어라 했을 때 바로 잡은 한 사람이 나옵니다. 다 같이 말씀 속에서 확인해 보도록 하죠. 오늘 말씀은 창세기 이십사 장입니다. 이삭의 아내를 구하는 장면이 아주 길게 나오죠. 어, 사실 저번 주 이십삼 장에 사라가 죽게 되잖아요. 음, 자신의 아들의 결혼식을 못 보고 죽은 사라가 더 안타깝게 느껴집니다. 아브라함은 자신의 아들 이삭의 아내, 즉 며느리감을 구하기 위해서 자신의 집을 총괄하고 있던, 맡고 있던 늙은 종 한 명을 부르게 됩니다. 그리고 두 가지 당부를 해서 며느리감을 구해오라고 합니다. 첫째는 이 가나안 땅에서 구하지 않고 고향 땅에 가서 며느리감을 데려와야 합니다. 두 번째는 이삭을 데리고 가지 않습니다. 종은 아브라함의 부탁을 듣고 선물을 챙겨서 낙타들을 이끌고 아브라함이 살았던 고향 땅으로 떠났습니다. 그리고 며칠이 지난 후 고향 땅에 도착했습니다. 늙은 종은 도착해서 우물가에 앉아서 첫 번째로 했던 일이 바로 하나님께 기도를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 기도 내용이 오늘 우리가 읽은 바로 그 말씀이라는 거예요. 종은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합니다. 먼저 아브라함의 은총을 기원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기도해요. 하나님, 이 마을에 한 소녀에게 다가가서 말을 걸겠습니다.
뭐라고 말을 거냐? 제가 물을 달라고 하겠습니다. 그런데 그 여인이 알겠다 하면서 물을 주고 낙타들에게도 물을 주면은 바로 그 여인이 하나님께서 이삭의 아내로 정해주신 여인으로 알겠습니다 라고 기도를 합니다. 그런데 기도가 마치기도 전에 리브가란 여인이 나타나게 됩니다. 종은 아까 그 기도한 대로 말을 걸겠죠. 여인에게 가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물을 좀 주시오. 그랬더니 리브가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할아버지 드세요. 저 낙타들에게도 제가 물을 길러와서 주겠습니다. 대박! 소름 돋지 않습니까? 기도했던 그 내용, 그 멘트 그대로 그 여인이 한 겁니다. 결국 이야기는 흘러서 리브가는 진짜로 이삭의 아내가 됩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무슨 생각을 했나요? 아하, 미래의 배우자를 위해 지금부터 미리 기도를 해야 되겠다 라고 생각했나요? 전도사님은 이 말씀을 보면서 깨달은 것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 친구들에게 나눠주고 싶어요. 자, 우리 친구들은 기도를 왜 하나요? 보통 기도는 우리가 원하는 것을 하나님께 기도하죠. 뭐 예를 들어서 하나님 키가 크게 해주세요. 하나님 이번 시험에선 백 점 맞게 해주세요. 등등 우리가 원하는 것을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런데 기도를 하나님께 우리가 원하는 것을 요구하는, 구하는 기도만으로만 생각하면 하나님께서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았을 때는 우리는 슬퍼하고 실망하겠죠. 그런데 기도는 그게 다가 아닙니다. 오늘 아브라함의 종이 했던 그 기도를 한마디로 설명하자면 하나님의 약속에 참여하는 기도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맺으셨던 약속이 있습니다. 여러분 기억나나요? 아브라함에게 큰 복을 주어서 아브라함의 자손이 저 하늘의 별과 같이 저 바다의 모래알같이 많아지게 해주시겠다는 것이 약속이었습니다. 그 약속을 이루기 위해서 이삭의 아내를 구하는 일은 정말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종은 이 일을 시작하기 전에 기도로 함께 참여했다는 것이죠. 종은 바로 알았겠죠. 기도를 하면서 아하, 리브가가 이삭의 아내구나. 아하, 하나님의 약속을 정말로 이루어 가시는구나.
하나님께서 일하심, 하나님의 사역에 우리를 초대하시고 우리를 동역자로 삼아주시는구나 라는 것을 깨달았을 것입니다. 여러분들 중에 오 학년 친구들 혹시 기억나나요? 우리가 높은뜻 광성교회에 있을 때, 지금으로부터 삼 년 전이죠. 새봄맞이 성경학교를 할 때였습니다. 그때 당시 눈썰 매장에 갔다 왔었거든요. 혹시 기억나나요? 지금은 코로나가 문제이지만 그때는 문제가 다른 문제가 있었어요. 바로 미세먼지가 너무 심했었습니다. 그래서 계획하기로는 눈썰 매장에 가기로 되어 있었는데 미세먼지가 워낙 심하다 보니 갈지 말지 고민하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때 모두가 다 같이 기도를 했었죠. 하나님, 성경학교를 계획하신 하나님, 저희가 미세먼지로 눈썰매장에 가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잘 다녀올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열심히 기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성경학교 날이 밝았어요. 와, 미세먼지가 여전히 심해요. 너무 슬펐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눈썰 매장이 있던 광진구, 그곳만 미세먼지가 좋음이었어요. 그래서 우리는 모두 다 같이 눈썰 매장에 가서 재밌게 놀다 왔습니다. 소름. 새봄맞이 성경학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와 즐거움을 주시겠다는 그 하나님의 약속에 우리가 기도함으로 참여하는 시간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 친구들도 열심히 기도하고 있죠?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그 어떤 기도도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원하는 것들을 아뢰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키즈누리 친구들은 기도할 때 이것 하나 더 생각하면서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바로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에, 하나님의 일하심에 우리가 참여할 수 있다는 것을요. 하나님의 약속에 우리의 기도로 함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생각만 해도 설레지 않나요? 하나님께서 우리 키즈누리 친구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얘들아, 나의 약속에 함께 참여하지 않을래? 하나님의 약속에 참여할 사람 여기 여기 붙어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행복한지 모르겠습니다. 우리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에 기도로 참여하는 우리 모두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